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소식은요. 태국의 아주 유명한 휴양지죠. 푸켓과 끄라비에서 있었던 폭탄 테러 시도 관련 뉴스입니다. 혹시 이 지역들 가보셨거나 아니면 여행 계획 중이셨던 분들 계시면 오늘 이야기가 좀 더 귀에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단순하게 그냥 사건이 있었다 이걸 넘어서 그 뒤에 숨겨진 맥락이나 의미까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기사를 보니까요. 지난 6월 25일쯤에요. 푸켓 국제공항 근처, 그리고 빠똥 해변, 또 쁘롬텝 곶 이런 데가 다 관광객분들 정말 많이 가시는 곳이잖아요. 이런 여러 장소에서 사제 폭발물을 설치하려던 시도가 있었더라고요. 정말 아찔한데요. 다행히 이게 터지기 전에 경찰이 미리 발견해서 해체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죠. 대규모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근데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냥 사건이 있었다, 이게 다가 아니고요. 용의자들의 배경, 그리고 이게 태국 사회, 특히나 그 관광 산업에 어떤 영향을 줄까 하는 부분입니다. 현지 경찰이 푸켓 인근 지역 그 팡응아주에서 20대 남성 용의자 2명을 체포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남부 빠따니주 출신이라고 밝혔어요.
아, 빠따니죠. 그 지역 이름이 나오게 그냥 우연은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거기가 어떤 배경이 있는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 태국 최남단에요, 세 개 주가 있어요. 나라티왓, 빠따니, 얄라. 이 지역들이 수십 년 동안 그 이슬람 분리주의 운동의 중심지였거든요. 이분들은 이제 말레이계 무슬림 주민들인데 자치권을 달라 아니면 독립시켜 달라 이렇게 요구하면서 때로는 좀 폭력적인 방식을 써왔죠. 이번 용의자들이 바로 그 지역 출신이라는 점, 그리고 아직 공범 2명이 도주 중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태국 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분리주의 운동하고 관광지 테러 시도. 이게 좀 바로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보통 그런 운동은 정부 시설 같은 곳을 노리지 않나요?
아, 네. 좋은 지적이세요. 물론 정부 시설 공격도 당연히 있고요. 근데 있잖아요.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소위 말하는 소프트 타겟을 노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국제적인 이목을 확 끌 수가 있고요. 또 그 나라 경제의 핵심이잖아요, 관광산업이. 여기에 직접 타격을 줘서 정부를 압박하려는 그런 전략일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도 보면 폭탄이 발견된 곳들이 공항 근처, 오토바이, 뭐 유명 해변, 명백히 관광객들 동선을 노린 것 같은 장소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뭐 범행 동기가 딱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 가능성을 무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관광산업에 타격을 주려는 의도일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러면 태국 정부 입장에서는 정말 민감한 사안이겠네요. 정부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그 패통탄 신나왓 총리가요, 바로 최고 수준의 경계태세를 지시했고요. 이건 지역 불안을 만들려는 시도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태국이 관광 수입에 정말 많이 의존하잖아요. 근데 올해 초에도 그 중국인 관광객 납치 사건 같은 게 있으면서 이미 좀 관광 심리가 한번 위축됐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또 이런 안전 문제가 터지니까 정부로서는 우려가 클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안 그래도 사실 태국은 뭐 우리 한국 분들한테도 정말 인기 많은 여행지인데요. 기사 보니까 매년 한 190만 명가량 방문한다고 하고요. 전체 외국인 방문객 중에서는 네 번째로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 통계를 보니까 이번 사건이 더 좀 무겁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이게 그냥 뭐 먼 나라에서 일어난 사건 이렇게만 볼 게 아니고요. 많은 분들한테는 즐거운 추억이 있는 곳이거나 아니면 뭐 곧 가려고 계획했을 수도 있는 그런 익숙한 장소잖아요. 그런 곳에서 이런 위협이 발생했다는 거, 이게 더 크게 다가오는 거죠. 어? 내가 갔던 그곳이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 자체가 심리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작지 않거든요.
네. 그럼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태국의 아주 핵심적인 관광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테러 시도가 있었고, 비록 이게 미수에 그치긴 했지만 그 용의자들의 배경이라든지 잠재적인 범행 동기 같은 것들 때문에 태국 사회나 관광 산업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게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뭘 보여주냐면요. 아무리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소라고 해도 언제든 이런 예기치 못한 불안정성에 노출될 수 있다는 현실인 거죠. 이건 단순히 뭐 다음 여행지를 어디로 갈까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상의 안전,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제사회의 안정이라는 좀 더 큰 질문을 던지는 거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께서 늘 안전하다고 믿었던 아주 익숙한 공간에서 이런 위협이 발생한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인식이나 행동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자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